주식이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리바운드 할 거냐. 오늘 어떻게 보면은 이 유튜브를 본 게 아마 가장 가치 있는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주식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잘 들어야겠네요.
네.
<laughs>
어떤 얘기냐면은
아, 제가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그럼 얘 가, 가령 여윳돈이 일억 원이 있다. 그래서 이제 일억 원을 투자, 채권을 투자하고 싶은데, 주식은 보통 이제 일억 원을 투자한다 그러면 분산 투자하지 않습니까?
음.
여러 종목에 나누기도 하고 아니면 시장을 뭐 국내 시장도 있고 해외 시장으로 나누기도 하는데, 채권은 어떤가요?
예, 예.
채권도 만약에 예를 들면 제가 일억 원이 지금 있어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가서 제가 지금 이 채권 투자하고 싶습니다.
음.
이러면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습니까?
음. 채권을 포트폴리오 짠다는 거는 두 가지 개념을 얘기할 수 있겠죠. 첫 번째로는 채권의 만기에 대한 분산 투자도 있을 수 있고요.
네.
크레딧에 대한 분산 투자, 즉 국채도 투자하고 등급이 조금 낮은 한전채를 투자하고 뭐 카드채를 투자한다든지 이렇게 또 분산 투자할 수 있지 않아요. 근데 후자는 저 추천 안 드립니다.
네.
점점 경제 둔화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어, 신용등급이 차이 나는 채권은 추천 안 드리고 저는 국채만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첫 번째 그러고요. 그러면 국채를 가지고 분산 투자 어떻게 하냐면 만기에 대해 좀 분산 투자를 좀 제가 권해드려요. 만기에 대한 분산 투자를 하면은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가 있죠. 예를 들면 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여쭤봐요. 가격 차익의 목적이에요? 아니면은 그냥 이왕이면은 좀 가격 차익도 기대를 원하지만은 그래도 좀 자금 플로우가 좀 막히면 안 되니까 자금 플로우도 원활하게 나중에 될 수 있기를 원한다냐에 따라서 가중치를 달라지겠죠.
네.
예를 들면은 난 투자를 충분히 몇 한 사, 오 년간 버틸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이왕이면 가격 차익도 많이 원해요. 그럼 포트폴리오 무게추를 약간 긴 쪽에 둘 것이고, 반면 나 그렇게 오랫동안 둘 수는 없어요.
네. 음.
그러면 좀 중축을 앞으로 둘 수 있을 것이고.
아까 말씀하신 duration 좀 짧은 것 쪽으로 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안전지향적인 분들, 그리고 좀 길게 잡는 분들은 좀 공격적으로 성향을 가져가신 분들.
예, 그래서 근데 제가 왜 포트폴리오를 얘기하냐면 이런 거죠.
네.
단기 채권은 그러니까 사실은 다 모든 분들이 환금성도 가져가고 싶고 매각 차익도 가지고 싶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단기 국채를 잘 combination을 가져가면은 좋을 것 같고, 근데 모든 사람들한테 공이 적용되는 최적 포트폴리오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맞춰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한 말씀 좀 더 드리면은 시간에 대한 분산 투자. 예를 들면은 제가 일억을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삼 년짜리 채권과 십 년짜리 채권을 뭐 예를 들면 오 대 오로 제가 투자를 권해드렸어요.
네. 네.
근데 투자할 때, 우리 주식 투자할 때 분할 투자라고 하잖아요.
네.
그죠? 이제 보통 국채를 투자할 때 제가 최적의 투자 타이밍이 언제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이렇게 얘기해요. 국채 시장금리가 이렇게 정점에 투자하는 게 최적이잖아요. 근데 못 맞춥니다.
못 맞추죠.
그렇게 되면 그러면 찍고 난 다음 내려갈 때 투자하면 너무 늦어요.
그건 늦고요.
그래서 어떻게 금리가, 시장금리가 이렇게 올라갈 때 한 팔 부 능선 정도 왔을 때 국채 투자를 하십시오라고 말씀드려요.
네.
비록 정점이 당장은 아니더라도 요 팔 분 능선에서 그냥 쭉 다 투자를 해서 시간에 대한 분산 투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저는 이제 한국 국채는 금년 하반기부터 연말까지 미를 타임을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지금보다 금리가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시장 금리가. 그리고 더 낮아질 수 있는데 그냥 과감하게 개별 채권을 one time 딱 들어가지 마시고 채권을 포트폴리오로 해서 분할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시간에 대한 분할. 그러면 제가 이제 국채 투자할 때 시간을 사십시오.
음.
예를 들면 금년 하반기까지 어떤 연말까지 시간에 대한 투자를 하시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채권이라는 거는 우리가 국채 투자한다는 거는 일, 이 년 뒤에 시간의 타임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그걸 기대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오늘 내일 금리 중요하지 않아요. 정리를 하면은 만기의 분산 투자, 시간에 대한 분산 투자를 가시는 게 효과적인 채권 투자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미국 국채에 투자할 수도 있고 한국 국채에 투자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도 좀 분산해서 할 수 있지 않- 않을까요?
분산할 수 있죠. 분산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지금 현재는 미국 국채보다는 한국 국채가 더 매력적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첫 번째는 지금 단순하게 얘기를 하면 미국 국채 금리보다 한국 국채 십 년물이 금리가 더 높아요. 우리가 채권 투자한다고 했을 때 가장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건 이자 수익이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레벨이냐.
네.
왜냐하면은 우리가 나중에 우리가 원하는 상황이 안 오면은 만기에 들어가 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 금리가 높은 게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미국 국채와 한국 국채를 본다고 했을 때 일단 한국 국채 금리가 더 높아요. 두 번째로 지금 최근에 시장이 연준이가 좀 더 매파적으로 가다 보니까 이제 소프트 랜딩에서 아, 일 년 뒤에 하드 랜딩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미국 경제가 나빠진다고 하면은 그 충격파가 미국이 더 클까요?
네.
한국이 더 클까요?
한국이 더 큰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채권 시장, 우리 채권 투자, 국채 투자 입장에서는 충격파가 더 클수록 더 기대 수익이 더 커지는 거죠.
아, 네.
이제 그렇게 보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미국 국채를 투자를 하게 되면은 이제 일, 이 년 경기, 경제 나빠지면 국채 수익은 나지만은 반면에 이제 환이 반대로 갔을 때 일정 부분 환차손이 발생하기 때문에 결국은 일정 국채 수익과 환율의 방향이 trade-off가 발생해서 이제 그런 좀 애로가 있는데, 반면 한국은 환차손 리스크가 없고 오로지 채권 수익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 측면에서 이왕이면 한국 채권을 미국 채권보다 더 추천을 드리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러를 가지고 계속 마치 그 골드 투자하는 것처럼 달러를 항상 들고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실제로 달러가 많잖아요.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저는 미국 국채 추천드립니다.
음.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어떤 통화에 대한 분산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 원화 자산과 달러 자산을 같이 갖고 있는 가기를 원하는 분들한테는 나 환차손 별 문제 안 돼.
네. 네.
라는 분들한테는 일정 부분 미국 국채 투자하기 좋죠. 네, 맞습니다.
그 대표님하고 사실 어제 좀 통화를 했었는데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중에 하나가 그 채권 시장을 보면 주식 시장을 알 수 있다.
네.
지금 현재 경기를 판단하고 그래서 이제 주식 시장 들어갈 타이밍을 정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해주신 게 있었어요.
네.
그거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뭐 많은 요즘에 구독자분들이 공부를 워낙 많이 하셔서 채권시장 지표를 보면은 글로벌 경제나 주식에 선행한다는 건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게 미국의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잖아요. 천구백오십 년 이후부터 최근까지 미국 경기 침체가 여러 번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경기 침체 전에 한 번의 예외도 없이 모든 경기 침체 전에 미국 장단기 금리 역전이 됐어요.
경기 침체가 오기 전에 장단기 금리, 원래는 단기 채권의 금리가 장기 채권 금리보다 낮아야 되는 거죠.
역전 현상이 발생했어요. 낮아야, 낮아야죠. 원래 단기가 낮고 이렇게 장기가 높은 우상향이 되어야 되는데 어떨 때 이렇게 장단기금리 역전이 돼요.
네. 지금 현재는 단기 채권의 금리가 더 높고.
예, 역전돼 있어요.
네.
통상적으로 이렇게 장단기 금리가 역전돼 있는 현상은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 한 일 년 내지 일 년 반 정도 뒤에 미국 경제가 침체가 될 시그널이라고 해석하죠.
근데 그 사례가 늘 똑같았습니까? 늘 그러니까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면 늘 경기가 침체로 갔습니까?
이렇게 말, 그러니까 그렇게 물으시면 장단금 역전된 이후에 반드시 경기 침체가 되었나요? 하면 X입니다.
네.
뭐냐면은 한두 번 정도의 예외가 있어요. 그러니까 역전이 됐는데 경기 침체 안 들어간 적이 있어요.
네.
근데 한 팔, 구 할은 다 그렇게 됐는데 음. 질문을 반대로 할게요. 경기 침체가 발생했을 때 그 전에 그 지역 전에 장단금리 역전 현상이 발생을 했나요? 백 퍼센트 Yes입니다.
아.
그만큼 중요합니다. 장단금리 역전, 그러니까 경기, 모든 경기 침체 전에 장단금리 역전 현상이 발생, 그만큼 이제 중요한 지표인데, 자, 아무튼 뭐 요거는 요즘 많이 아세요. 아시는데 지금 최근에 이제 장 이미 무너졌잖아요. 무너지다 보니까 주식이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리바운드 할 거냐, 저점 찍고 이제 올라갈 거냐라고 하는데, 오늘 어떻게 보면은 이 방송 본, 이 유튜브를 본 게 아마 가장 가치 있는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주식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네. 잘 들어야겠네요.
네.
<laughs>
어떤 얘기냐면은 우리가 지금 많은 방송 유튜버들이 말씀하신 게 사실 주식 베이스의 분들이잖아요. 전 유튜브를 거의 안 보는데 주위에 보면은 지금 저점 매수하십시오, 이런 종목 버티면 좋습니다. 다 이런 어떤 로직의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경향이 많으신데 저는 조금 반대입니다. 뭐냐면은 매크로를 볼게요. 매크로를 보면은 미국이 지난 칠십 년 이후에 한 여섯 번 정도 이렇게 바닥을, 그러니까 완전 바닥 찍고 올라, 그러니까 저점 찍고 한 여섯 번의 경우가 있는데, 이 여섯 번 전에 모두 다 어떤 사인이 났냐면은 채권 시장으로 말씀드리면 크게 한 세 가지 사인이 있습니다.
네.
이거 세 가지 사인을 확인하시면은 과거에는 백 퍼센트 다 맞았습니다. 여섯 번 모두 다.
네.
첫 번째는 뭐냐면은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 후에 바닥을 찍고 돌았었습니다. 에프알비가. 에프알비 금리 인하.
금리 인하 후에 바닥 찍고 돌아섰다는 거는 지금 계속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계속 올리다가 스탑하고 이제 내릴 때 그때가 저점이다.
스탑을 하고. 네, 맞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지난 오십 년간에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었습니다.
단 한 번의 예도 없었어요.
예, 예.
아,
주식이 진바닥을 찍고 추세로 올라간다 할 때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한 이후에 발생했고, 뭐 그때그때 다른데 어떨 때는 첫 번째 금리 인하한 이후에 일정 바로 주식이 올라간 경우도 있는데 평균적으로는 첫 번째 금리 인하 후에 십 개월 뒤에 바닥 찍고 추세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아, 주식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해봐야겠다는 시그널로는 일단 에프알비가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미국의 이 년 만기 국채금리가 있어요. 이 년 만기 국채금리는 시장금리거든요. 근데 이 시장금리는 상대적으로 이 년 만기 국채금리는 미국의 정책금리 좀 많이 민감하게 움직이는데, 미국의 이 년 만기 국채금리가 추세적으로 정점을 찍고 고점 대비 영 점 오 아래로 떨어졌을 진 이후에 주식이 바닥을 찍더라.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내려갔을 때.
영 점 오 이하로.
이하로.
그렇죠. 예를 들면 뭐, 어, 삼 퍼센트였는데 이 점 오 아래로 떨어졌을 때 단기 국채 시장 금리가 추세적으로 하락을 해야 바닥 찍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이 또한 과거 여섯 번의 저점 전에 나온 시그널입니다. 음. 자, 그런데 지금 어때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방송 보면서 한번 보세요. 지금 국채금, 미국이 이 년만 국채금리 어떻게 가고 있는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주식 사라는 거 좀 저는 굳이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과거 여섯 번의 저점 현상 전에 일단은 국채 이 년 단기 국채 금리가 일정 부분 추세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도 안 늦다. 세 번째는 방금 제가 말씀드리기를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은 경기 침체 시그널이라고 말씀드렸고, 근데 이미 역전돼 있어요.
네.
주식, 주식 깨지고 있죠. 언제 바닥을 찍고 추세를 전환하냐면 이 장단기 역전 현상이 완전히 해소된 이후에, 이렇게 역전된 게 이렇게 완전히 해소된 이후에, 장단기 정상적으로 우상향된 이후에 주식은 바닥을 찍고 정, 정상으로 올라갔었습니다. 이것도 과거 여섯 번의 주식 저점에 전에 다 발생한 현상이에요. 즉, 근데 사실은 요거는 좀 함의가 많아요. 그러니까 역전 현상이 다시 정상적으로 우상향이 됐다는 거는 어떤 함의냐면은요. 단기금리는 뭐 연동받냐면 정책금리 연동을 받고요.
네.
장기금리는 국채시장금리니까 시장에 참여 기관 투자가들이 해당한 이제 미국 경제가 어떨 거라는 전망이 반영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역전돼 있던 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건 단기금리는 내리고 장기금리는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 국채가. 그러면 단기금리가 내려간다는 거는 어떻게 미국 연준이 이제 정책 스탠스를 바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니까 얘가 내려간다는 뜻이 될 거고요.
네.
장기금리가 이렇게 낮았던 게 올라간다는 거는 뭐냐면은 미국 경제가 전반적으로 본격적으로 펀더멘탈이 좋아질 거란 기대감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즉 장단 역전 현상이 이렇게 해소가 된다는 거는 정책당 정책의 스탠스가 바뀌었다는 의미고요.
네.
반면 미국 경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회복한다는 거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반영돼 그 결과가 나와야만이 과거에 주가는 바닥을 찍고 올라갔더라.
음.
근데 지금은 아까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세 가지 관점에서 현재를 바라볼까요? 첫 번째, 금리 인하 아직 멀었습니다.
음.
지금 우리 금리 인상 얘기하고 있잖아요.
언제 끝날지 모르겠죠, 지금 금리.
아, 근데 뭐 그렇게 저는 또 반대로 지금 시장처럼 너무 두려워할 것도 없다 봅니다. 요번에 나온 씨피아이가 헤드라인 씨피아이나 official 씨피아이가 높지만은 사실은 그 안에 자세히 뜯어보면요, 이제 disinflation sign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음.
너무 두려워 안 하셔도 됩니다. 저 일반적으로 보면 내년 한 삼, 사월 달까지 금리 인상이 될 것 같고 그 이후는 아마 스탑을 할 것 같고요. 뭐 저희는 빠르면 내년 한 구월 달부터는 금리 인하가 들어갈 것 같아요. 뭐 좀 거친 얘기입니다만은 야 그럼 그 기준으로 하면 내년 중반까지 주식하지 말라는 얘기나 마찬가지가 되겠네 라고 볼 수도 있는데, 아무튼 현재 금리 인하가 들어야 되는, 원래 과거 기준으로는 경험치로는 금리 인하가 들어가 주가 올랐는데 지금 아직 인상 중이고, 두 번째 단기 국채 이 년만 국채 금리가 추세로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네. 네. 네.
세 번째, 이렇게 장단 금리가 정상적 우상향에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이렇게 역전돼 있어요.
네.
그러면 적어도 채권 시장 지표로 읽어보는 어떤 주식시장의 어떤 방향은 아직은 좀 멀었다.
음. 주식하는 분들한테 좀 안 좋은 소식이네요. <laughs> 그 내용은. 제가 마지막으로 채권 투자 지금 고려하고 계신 분들한테 아, 좀 한 말씀 조언 부탁드릴게요.
음, 투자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타임이라 생각합니다. 거의 한 십 년 만에 온 정말 좋은 타임이었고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주식을 하시는 분들한테 지금 너무 힘든 국면이지만은 지금은 채권, 특히 국채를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너무나 좋은 어떤 재테크의 기회로 활용될 수 있는 타임이라고 판단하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욕심내시면 안 됩니다. 음. 즉 항상 채권 투자를 하실 때 어떤 위험 관리도 항상 고민을 좀 하십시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향후 경제가 나쁘다고 생각했을 때는 무조건 장기 채권 투자하는 게 큰 수익이 나지만은 그렇게 안 될 개연성, 어떤 plan B의 상황에서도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도 고민하시면서 좀 채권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채권 투자하실 때도 몰빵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분산 투자하셔야겠네요.
네.
오늘 마 대표님 긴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한번 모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